농촌에서는 농번기를 맞아 농기계 안전사고가 자주 일어나고 있습니다. 농촌 인구가 노령화돼 사고 위험이 더 커졌는데요. 세심한 주의가 필요합니다.
모내기철 사용량이 많은 이앙기는 사고 위험 큰 농업기계 중 하나. 작업을 위해 이동 중인 이앙기. 운전 솜씨가 능숙해 보이는데요. 이 영상에서 위험한 행동은 무엇일까요? 이앙기 이동 시 차량으로 운반하지 않았으며 정비가 되지 않은 임시 진입로를 사용하고, 이는 안전작업 절차를 무시한 행동으로 이앙기가 전복되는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첫째, 이동은 반드시 차량으로 하며, 둘째, 논밭 출입로의 경사를 완만히 하고, 상하차 시 적재함 높이의 4배 이상 되는 사다리 사용으로 상차는 후진으로, 하차는 전진으로 이동한다. 24시간 365일 농업기계를 다루는 한 위험에 노출돼 있는 농작업자.
농업인 여러분, 누구나 사고를 원하지는 않습니다. 안전불감증으로 인한 사고는 언제 어디서나 존재합니다. 현재 전국 농업기술원 농업기술센터에서는 농업인의 편의 제공을 위하여 임대사업, 순회교육, 집합교육 등 다양한 농업계 교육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 전문가로 구성된 165의 안전전문관이 활동하고 있으며 수시로 농업기계 안전교육을 받으시면 사고 예방 및 농작업에 유익한 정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.
5가지 수칙을 지킨다면 이앙기 사고로부터 안전할 수 있다. 이앙기 안전수칙 5가지. 음주운전 절대 금지. 안전벨트 착용하기. 작업 전 작동상태 점검 및 관리하기. 논 진출입 시 안전운행 준수. 이앙기 이동 시 도로주행 금지. 알고 있어도 지키지 않고 보여도 피하지 않는다면 농업기계 사고 당사자는 바로 당신이 될 수 있습니다.